안녕하세요. 오늘도 우주와 떠나는 맘라이크입니다. 오늘 왜 영상을 켰냐면요. 요즘 우주가 나라에 되게 관심이 많거든요. 특히 일본에 관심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저희가 진짜 삼 일 전에 급으로 일본 티켓을 끊었습니다. 근데 아직 우주가 몰라요. 그래서 오늘 우주한테 이 말을 전했을 때, 정말 급으로 떠나는 이 여행에 대해서 전달을 했을 때 어떤 반응을 보일지 너무 궁금해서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또 이번에는 둘이서, 저랑 우주랑 둘이 먼저 출발을 한단 말이에요. 이 여행이 정말 아무 탈 없이 잘 다녀올 수 있을지, 그리고 또 저희가 제이 성향이 강한데 이 아무것도 준비한 게 없어요. 제가 준비를 하려고 보니까 뭐 이거 다 뭐 온라인으로 핸드폰으로 하려고 하면은 아이도 핸드폰이 있어야 되잖아요. 유아 동반 고객은 그런 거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 그래서 결국엔 정말 오프라인으로 직접 가서 현장에 가서 정말 부딪혀야 하는 상황인데, 우주와 제가 얼만큼 잘 할 수 있을지 기대해 주시고요. 지금 이제 나가서 우주한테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일본은 어떤 음식이 맛있대?
스시.
아,
닭꼬치 같은 거. 그리고 그 찍어서 먹는 그 엄마가 타코야키.
타코야끼.
타코야키야? 타코야키야.
타코야끼.
타, 타코야키?
응. 일본의 수도가 어딘지 알아?
도쿄.
오, 어떻게 알았어?
쉽지. 알고 있었으니까.
알고 있었어?
옛날에부터.
음, 우주 도쿄 가보고 싶어?
응.
도쿄 가면은 뭐 해보고 싶어?
방, 벚꽃 진짜 보고 싶어. 벚꽃.
<laughs> 벚꽃 축제?
응.
벚꽃은 봄에 피잖아.
자, 아, 아, 잠깐만. 이거 아니고 다른 책 어떤 데 가면 어, 모든 거의 영화 다 있는, 일본에서 하는 모든 영화 다 있는 그 그게 있대.
어. 어, 진짜?
응.
그래서 우주는 도쿄 가면 뭐 먹어보고 싶어? 라멘?
라면, 스시, 타코야키.
오, 진짜? 그거 먹으러 갈까?
그거 먹으러 갈까?
음, 지금은 말고.
내일.
응?
내일.
어떻게?
음, 우주가 먹고 싶으니까 내일 가는 거지.
내일 어디?
도쿄 갈까?
아니.
<laughs> 왜 아니야? 내일 가자. 라멘 먹으러.
아, 아, 일본 아니고 다른데?
아니, 도쿄.
응? 아, 아, 아,
비행기 타고. 왜? 왜 아니야?
아, 아, 아.
왜, 왜, 왜? 아니, 내일 가자.
아니.
내일 아침에.
아하, 이렇게 하자고? 어, 집에서 라면을 먹고 타코야키를 사서 타코야키를 <laughs> 먹고 스시를 사서 스시도 먹으면, 아, 스시 바로 가서 스시 먹으면 되잖아.
아니, 아니. 내일 아침에. <laughs> 아니, 내일 아침에. 아,
그리고 라면은 그냥 사서 먹을 수도 있고 타코야키는 그냥 사 먹으면 돼.
아니, 내일 그냥. 아니, 내일 유치원 안 가고 내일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일어나자마자 인, 인천공항 가가지고 도쿄 가자. 아, <laughs> 내일 비행기표 알아보고 가자, 우리.
아, 아, 마마마.
아, 왜?
여행 갈 거면 다 같이 가.
누구랑? 우주랑 엄마랑 가면 되지.
아빠랑 엄마랑 나랑.
아, 괜찮아. 엄마랑 아, 그럼 내일 아침에 가는 거다? 진짜 가는 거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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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약속? 내일 아침에 가는 거다? 휴. 아이, 안 간다 그러는 줄 알았네.
엄마, 엄마 못 갈걸?
왜?
<laughs>
<laughs> 왜, 왜, 왜?
알겠어.
내일 도쿄 가면은 우리 둘만의
안 갈 거야, 안 갈 거야. 응, 응.
어, 진짜 갈 건데? 지금 마음 먹었어.
알았어.
지금 방금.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비행기표를 먼저 끊어야지.
응?
비행기표를 끊어야죠.
어, 비행기표 끊으면 되지.
아, 아, 무서워.
왜? 뭐가 무서워?
아, 너무, 너무 힘들 것 같아.
너무 급하게 가는 것 같아?
아, 너무 힘든 시간. 그, 그리고 또 짐도 싸야 되고.
지금 기회야. 지금 딱 도쿄 갈 수 있는 기회야. 엄마가 지금, 지금, 지금 갈래? 가는 거지? 재밌잖아.
재밌긴 한데.
이런 경험 언제 해봐.
재밌긴 한데, 뭐가 싫은지 알려줄게.
이미 지금 근데 노빠꾸야.
왜?
백할 수 없어. 이미 티켓팅해서.
아니, 왜 했어?
왜 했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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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가 문제야? 엄마한테 와서 얘기 좀 해봐.
아니,
어.
뭐 가기 싫어서 지금.